안녕하십니까. 경매 공매 시간입니다. 오늘은 열 번째로 어, 전세권 및 주택임대차를 어, 비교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에, 전세권 및 주택임대차 비교 분석하는 순서는 먼저 어, 전세권이란 정의를 알아보고, 어, 그 다음에 전세권의 성립요건, 그 다음에 소멸되는 전세권, 인수되는 전세권, 어, 전세권자의 경매신청, 어, 전세권 사례분석, 어, 그 다음에 전세권과 어, 임차권의 비교 분석, 어, 이런 시간으로 어, 이번 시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세권이란 뭐냐? 어, 전세금을 지급하고 일정 기간 동안 해당 부동산을 사용하고 수익할 수 있는 권리로서 용익물권이다. 용익물권이다. 아, 이거는 민법 삼백삼 조부터 삼백십오 조에 걸쳐서 전세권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세권의 성립요건 어, 세 가지가 있는데, 에, 첫 번째로 전세권을 설정한다는 물권적 합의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전세금의 지급, 세 번째로 전세권 등기, 이렇게 세 가지를 해야 전세권이 성립이 됩니다. 아, 그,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 그 소멸되는 전세권 세 가지 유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어, 말소, 말소기준 권리 이후에 설정된 전세권. 어, 이 전세권은 음, 경매 시 매각으로 무조건 소멸됩니다.
어, 이, 이 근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다음에 전세권이 설정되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했을 경우에 이 말소기준 권리가 이 근저당권에 해당되기 때문에 말소기준 권리가 여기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 설정된 전세권은 무조건 이 물건지가 매각하게 되면 무조건 소멸됩니다. 음, 그래서 어, 근저, 근저당권자가 경매 신청해서 어, 배당을 받, 받으면은 바로 이제 소멸합니다. 아, 이 근저당권도. 그리고 어, 전세권은 어, 단지 말소 촉탁 대상이 될 뿐입니다. 이건 뭐 그 같이 경, 낙, 낙찰 받아서 어, 같이 이 말소 촉탁으로 신청을 해야 하면은 바로 이제 전세권이 그 에, 지어지겠죠. 에, 다음 사례를 보겠습니다. 어, 다음 두 번째 유형은 말소 기준 권리 이전에 설정된 전세권. 어, 이 말소 기준 권리가 아, 이, 이 저당권인데 이 이전에 설정된 전세권은 경매 시 배당 요구하면 매각으로 소멸한다. 아, 어, 이 그 전세권은 이제 물권이죠. 물권. 근저당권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제 말소 기준 권리가 이제 전세권은 될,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하니까 이거는 어, 유형을 봐야 됩니다. 어, 일단은 지금 근저당권 앞에 설정돼 있기 때문에 전세권이 설정돼 있기 때문에 선순위, 선순위가 됩니다. 선순위 전세권이 되고, 어, 이, 이 선순위 전세권은 이제 매각으로 어, 어, 소멸합니다. 매각으로 소멸한다는 그런 그, 어, 이유는 매각으로 소멸한다. 이거는 어, 그 시점을 소유권 변동 시점으로 봅니다. 소유권 변동 시점으로. 어, 이것은 이제 그, 어, 민사집행법 백삼십오 조에 나와 있고, 어, 거기에 보면은 대급 반납으로 해서 소멸이 된다. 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전세권은 원칙적으로는 인수를 해야 되는데, 원칙적으로 인수를 해야 되는데, 예외적으로 이제 소멸되는 걸 보면은 민사집행법 팔십팔 조에 의거해서 배당 요구를 하면은 배당받고 소멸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배당 요구 안 하면은 인수를 해야 되고, 이 전세권은 그 다음에 배당 요구하면은 배당받고 소멸, 음, 배당 요구하지 않으면 인수, 어, 이렇게 하게 됩니다. 어, 음, 그리고 경매 참가자는 이런 경우를 또 유념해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어, 선순위 전세권자가 경매에 신청한 경우, 이때는 경매 시 매각으로 소멸합니다. 어, 전세권자가 있고 그 다음에 근저당권이 설정되어 있고 이 전세권자가 어, 경매에 신청한 경우입니다. 이때는 어, 임의경매, 그 다음에 강제경매 두 가지 다 할 수, 할 수가 있는데 이 그 경우는 이제 다음에 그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전세권은 당연히 근저당권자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에 있으니까 선순위 전세권이 되고, 선순위 전세권이 되고, 어, 이 그 전세권자는 경매를 신청하고 배당 받으면은 바로 소멸합니다. 음, 참고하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인수되는 전세권, 인수되는 전세권을 보겠습니다. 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설정된 전세권이나 경매 시 민사집행법 팔십팔 조의 규정에 의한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전세권은 낙찰자가 인수한다. 아, 이걸 명심을 해야 됩니다. 어, 이거는 이제 민사집행법 제팔십팔 조에 나와 있는데, 에, 그 내용은 배당 요구의 방법 및 배당 요구의 종기, 여기에 대해서 설명하는 구절입니다. 어, 한번 찾아, 찾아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전세권자의 경매 신청, 어, 전세권자의 경매 신청 할 수 있는 경우, 어, 이 경우들을 이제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음, 전세권이 아파트 등 집합 건물, 집합 건물은 이제 공동주택을 말하는 거죠. 어, 아파트 등 집합 건물에 설정된 경우, 이때에는 임의 경매가 신청 가능합니다. 아, 내용을 보면은 아파트 등 집합 건물에 설정된 전세권은, 어, 대지권에까지 그 효력이 미쳐, 어, 전세권으로 직접, 어, 임의 경매 신청을 할 수 있다. 음, 이 대법원 이천일 다 육팔삼팔구 판결에 나와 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선순위 전세권이 경매 신청하면 전세권은 매각으로 소멸하며, 어, 이때, 에, 전세권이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된다. 어, 이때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선순위 전세권 이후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에, 경매 신청하면 전세권은 원칙으로 소멸되지 않는다. 어, 이거를 잘, 잘 읽어보시고, 어, 숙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어, 전세권이 주, 단독주택의 일부, 어, 예를 들어서 삼 층 건물 중 일 층에 설정된 경우, 이때에는 강제 경매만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뭐 단독주택은 주로 이제 강제 경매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건물에만 전세권이 설정되었다면 토지에 대하여 전세권의 효력이 미치지 않아 전세권 자체만으로 토지 및 건물 전부를 경매 신청할 수 없다. 음, 대법원, 대법원 구십일 마 이오육 판결, 어, 이 판결문을 보시면 되고, 어, 따라서 전세금을 회수하기 위하여 소유자를 상대로 전세금 반환 소송에 의한 판결문으로 주택을 강제 경매 신청하여 건물 경매 대금에서 우선 변제받을 따름이다. 그러니까 이 전세권자가, 전세권자가, 어, 단독주택에 들어가서 임차를 했는데, 어, 이 그 보증금을 돌려, 전, 전세금을 돌려 안 주니까, 어, 돌려 받으려고 이제 전세금 반환 소송을 해, 그, 해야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돌려 안 주면은 전세금 반환 소송을 해서 그 판결문을 받, 받아서, 어, 법원에 이제 강제 심, 경매 신청을 해야 그때서 비로소 이제, 어, 어, 매각되고 그 매각대금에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어, 그런 뜻입니다. 자, 임의 경매 신청한 경우, 앞, 임의 경매는 주로 이제 아파트가 다 해당됩니다. 아파트. 어, 전세권이 설정돼 있고, 근저당권 설정돼 있고, 근저당권자가 경매에 신청한 경우, 이때를 보면은, 어, 민사집행법 제팔십팔 조, 어, 이때는 그, 그, 그 규정, 규정을 보면은 배당 요구하면 소멸된다고 나와 있고, 배당 요구하지 않으면 인수를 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거를 잘, 잘 숙지를 해야 됩니다. 잘. 음. 그 다음에 전세권 설정돼 있고, 근저당권 설정돼 있고, 어, 이때는 전세권자가, 어, 경매 신청한 경우입니다. 이때는, 어, 당연히 이제 전세권자가, 어, 경매 신청했으니까, 했으니까 배당 받으면 뭐 소멸되는 거고, 어, 그렇습니다. 음. 다음, 어, 전세권자의 경매 신청을 또 보면은, 어, 전세권이 이때는 이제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려면 어느 경우냐? 아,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려면은 세 가지 경우를 충족해야 됩니다. 세 가지. 첫 번째로 아파트에 설정이 돼야 아파트 단독주택은 안 됩니다. 단독주택은 안 됩니다. 단독주택은 안 됩니다. 어, 선순위 전세권이 돼야 됩니다. 아, 그 말소, 어, 그저 근저당권, 근저당권이나 저당권보다도 앞 선순위 어떤 에, 말소 기준 권리가 있죠. 그 권리보다도 최우선적으로 어, 선순위가 돼야 됩니다. 음, 선순위 전세권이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경매 신청을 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경우를 충족해야 아, 말소 기준 권리의 전세권이 해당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보면은 강제 경매 신청을 했는데, 뭐 강제 경매는 거의 단독주택으로 봐야 된다고 했죠. 어, A 전세권, 그 B 임차인, C 저당권, 어, A 전세권자가, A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 <clears throat> 이때 하면은, 이때 전세권자가 이렇게 경매 신청한다면은 무조건 배당 받아서, 어, 배당 받겠다는 뜻이죠. 어, 그럼 배당 받으면은 뭐 이 전세권은 이제 소멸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요한 게 이 비임차인 이 문제인데, 예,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아, 선순위로 돼 있습니다. 선순위. 그 다음에 그냥 거주만 해도 대항력이 있으니까 뭐 이 낙찰, 이 비임차인은 무조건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됩니다. 어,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유형, 이렇게 그 권리 분석이 이렇게 되는 유형이 나온다. 그러면은 이런 유형만 보고도 아, 이거는 단독주택의 경우구나, 이렇게 판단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렇게 많이 그 권리 분석을 하다 보면은 음, 아, 이거는 어, 전세권 설정돼 있고, 어, 임차, 어, 임차인이 있고, 어, 이렇게 나와 있네. 어, 아, 이거는 다, 단독주택의 경우에 나왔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된다는 뜻입니다. 어, 전세권자 사례 분석을 이제 첫 번째 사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A 전세권, B 전입신고, C 저당권, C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 아까 그 설명드렸죠. 이렇게 유형이 나오면은 이거는 단독주택의 사례다. 아, 이렇게 바로 그냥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고 했죠. 어, 전세권자의 점유 부분과 임차인의 점유 부분이 다르다면, 어, 예로서 전세권자는 이 층을, 임차인은 일 층을 점유, 뭐 이런 형태가 뭐 많죠. 우리 그, 그 단독주택들, 우리 그 대한민국의 단독주택을 보면은 이런 예가 많습니다. 어, 전세권의 효력은 전세권자가 점유한 부분에 대하여만 미치고, 따라서 전세권이 경매로 소멸되더라도 전세권의 목적물과 다른 부분을 점유한 임차인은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음. 어, 전세권하고 임차인하고 별개라는 뜻입니다. 별개. 음, 이 규정은 어, 대법원 구십육 다 오삼육 이팔 판결문을 어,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사례 두 번째입니다. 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전세권까지 설정한 경우, 어, A라는 사람이 임차인이 전입신고했는데 에, 이 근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다음에 이 A라는 임차인이 전세권까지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 저당권자가 경매 신청을 했고, 음, 이런 경우입니다. 음. 어, 이때는 이제 주택 임차인으로서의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와 전세권자로서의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는 근거 규정이 성립 요건을 달리하는 별개의 것이다. 어, 이 판결은 구십삼 다 어, 삼구육칠육 대법원 판결, 대법원, 대법원 판결, 대법원 판결을 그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걸 뺐습니다. 어, 당연하죠. 어, 이 전입신고의 대항력과 이 그 전세권의 물권은 다 어, 별개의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말소기중 이 권리인 이 근저당권자가 이렇게 에, 경매에 신청했으니까 이 앞에만 신경 쓰면 된다 이렇게 그 판단하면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음, 별, 그 별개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전세권과 전세권과 임차권의 비교 분석, 어, 마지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 그 해왔던 설명을 그 요약하면은 전세권은 물권이고 임차권은 채권이다. 당연하죠. 어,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세부사항으로서 이제 그 보면은 전세권의 배당 요구 여부는 선순위 전세권, 선순위 지금까지 설명했죠. 배당 요구하면은 매각으로 소멸하나 그렇지 않으면 인수, 어? 선순위 전세권, 그 다음에 후순위 전세권, 배, 배당 요구하지 않더라도 당연 배당권을 가지며 어, 매각으로 소멸한다. 어, 이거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임차권, 어, 임차권의 배당 요구 여부를 보면은 선순위 임차권은 배당 요구하면은 보증금 전액 배당 받으면 소멸하고, 보증금을 전액 배당 받지 못하면 잔여 보증금은 낙찰자가 인수를 해야 된다. 아주 중요하죠. 음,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후순위 임차권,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하여야 하며 만약 배당 요구하지 않으면 배당받지 못하고 매각으로 어, 소멸한다.
어, 어, 무조건 후순위 임차권은 우리 뭐 상식으로 알아둬야 됩니다. 우리 그, 그 이 유튜브 방송을 보고 계신 그, 어, 임차인들은 에, 무조건 어떤 본인이 살던 집이 경매로 넘어간다 하면은 음, 무조건 배당 요구 종기일 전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배당 받지도 못하고 매각으로 소멸됩니다. 반드시 배당 요구해서 본인의 권리를 찾기를 바랍니다. 음. 어, 오늘은 저 우리 그 전세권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가압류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